시에 노란색 테란으로 위치하고 있고요. 이에 반면에 배창민 선수는 위치하고 있는 진영은 다섯 시에 위치하고 있는 빨간색 테란, 현재 일 킬을 해주고 있는 배창민 선수, 전적은 이 승 일 패와 테란 대 테란전 전적은 일 승 영 패 가지고 있는 현재 배창민 선수의 전적입니다. 네, 사 강까지는 다 시드가 있습니다. 이에 가스, 가스가 빠르네요. 선가스 플레이어. 선가스 이후에 barrack one barracks, 마찬가지로 가스 이후에 barracks 지어줍니다. 네, 이미 사 강전은 시드 확정입니다. 네, 사 년 만에 시드 확정되신 것 같은데 일단 정찰 갑니다. 이상빈, 배창민도 마찬가지로 정찰 갑니다. 야, 일단 정찰 보내주고 있습니다. 과연 어느 clan이 이길지. 그쵸, 씨제이 vs 하이트. 하이트 clan이 씨제이로 간 거 아닙니까? 하이트 스파키즈가 씨제이 아닙니까? 씨제이. 하이트 스파키즈, 하이트 맥주에서 씨제이로 넘어간 거로 알고 있는데, 그렇죠. 일단 에스씨브이 어, 자, 합병 간 거죠. 하이트 그 맥주회사에서. 하이트가 맥주회사 아닙니까? 그렇죠. 일단은 지금 factory 올라가는 거 보고 있죠. 일단은 에스씨브이 왔고요. 일단 one factory에서 가스를 조절 안 하네요. 이거 배창민의 선수의 투팩입니다. 지금까지 가스 조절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투팩을 올려주겠다는 것 같거든요. 나바 안녕 원영이. 존나 못생긴 나바 얼굴 원영이 반갑다. 일단 marine 하나. 일단 factory 올라가주면서 에스씨브이 계속 찍어줘야 되고요. 일단 원팩에서 보시다시피 지금 일단 가스 계속 조절 안하고 있는데 투팩 아닌가요? 그러면 원팩 원스타인가요? 원스타인지 투스타인지. 그렇죠. 원팩 원스타입니다. 지금 일단 구석탱이 지어주고 있고, 일단은 해커님 안녕하세요. 일단 원팩 원스타. 일단 몰래 starport 하나와 machine shop을 달면서 탱크를 이제 찍으면서 뭐 siege mode로 쪼이기. 근데 이상빈은 팩 더블을 갔기 때문에 그렇죠. 원팩 이후에 vulture를 찍고 팩 더블을 갔거든요. 일단 멀티를 가는 바람에 현재 보시다시피 일단은 가스를 계속 해주면서 machine shop을 달고 탱크를 찍을지 아니면 오히려 뭐 starport를 올려줄지, 일단 vulture one vulture와 일단 marine들 언덕에다 배치시켜 놓으면서 marine 계속 찍어주면서 탱크와 siege mode까지 일단 열두 시에 starport를 올려놨습니다. 몰래 starport는 아까 보여줬기 때문에 그렇죠. 또 오늘 이렇게 해서 하면 욕먹겠지. 야 갑니다. 야 갑니다. 야 배창민 선수 갑니다 하다가 어 뭐죠? 이겁니다. 그렇죠. 일단은 지금 탱크 일단은 marine들 계속 찍어줍니다. marine들 계속 찍어주면서 일단 vulture 하나 추가적으로 marine 또 오면서 vulture 또 오면서 일단은 factory command center까지 올라갑니다. 일단 투팩에서 machine shop 달면서 일단 armory도 없고요. 이제 wraith 하나 찍어주면서 이후에 이제 탱크들까지 올 겁니다. 일단 marine 다섯 마리가 이제 vulture 하나 잡아줄라는 모습인데 일단 오 벌컨 해주면서 일단 marine 끊어보려는 모습.
일단 armory가 지금 현재까지는 없고요. 이제 탱크가 하나 나왔고요. 추가적으로 marine들 또 나오면서 가야 되지 않습니까? marine들 많이 찍어놨네요. 이러면서 슬슬 에스씨브이 앞마당 나가면서 아직까지 그치 이제 armory가 올라가면서 wraith 한 마리는 바로 출동하면서 에스씨브이 잡아줘야 되거든요. 일단 barracks 때릴 때가 아닙니다. 이제 올라가야죠. 그렇죠. 쌩 까고 이제 올라가야 됩니다. 배창민 선수 약간 시간을 주는 것 같거든요. 일단 marine들이 지금 이거 부시고 갈 생각인 것 같거든요. 야, marine 일단은 육, 육 마리입니다. wraith 일단 모아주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탱크까지 오면서 이거 투탱크까지 하긴 했다면 상대가 아 이거는 뭐 약간의 뭐 러쉬 뭐 투팩 러쉬인가 혹은 원팩 원스타인가 앞마당이 없는 것 같기 때문에 일단 barracks는 이제 불납니다. 근데 marine 굉장히 많이 찍었는데요. 일단 vulture는 삼 vulture mine up이 뭐 되면 mine을 깔고 wraith 한 마리 오면서 이제 앞마당에서 건드려주면서 추가적으로 vulture들 막아야 되거든요. 문제는 탱크가 하나 오거든요. mine 심어주고 있죠. 일단 mine이 진짜 변수긴 변수인데 어 mine 밟으면 어 그쵸. 와 역대 오히려 역대박. 야 오히려 역대박으로 vulture가 터졌어요. marine들은 다 살렸고 오히려 역대박에 일단 mine들 또 깔아주고 있죠. 일단 mine 제거해주면서 wraith 한 마리, 탱크 하나, 또 mine, 마, 아 mine, 아 mine 터지면서 지금 marine들 굉장히 많이 잡혔어요. 야 mine up이 기가 막히게 됐네요. 야 marine들 다 끊겼죠. 문제 탱크 하나, 언덕 siege mode, 추가적으로 marine들 더 오면서 계속 wraith는 뽑힐 거고 일단 완전히 쪼이기 들어가고 있죠. 이거 배창민 선수의 여기서 뜨는 판단이거든요. 여기서 경기를 끝내보겠다는 마인드인데 일단 wraith가 지금 탱크를 끊어주려고는 하지만 골리앗이 기가 막히게 나오면서 siege mode 하면서 이제 뭐 marine들과 뭐 에스씨브이 더 달려오면서 wraith는 계속 와야 됩니다. 배창민은 여기서 한번 승부수를 보려고 하는 거 build거든요. 승부수를 보는 build이기 때문에 야 일단 앞마당 계속 건드려줍니다 지금. 아 동맹 맞는 거지? 아 그죠, 동맹 맞아요. 동맹 잘못된 줄 알았어요. 순간적으로. 어저께 악몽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시 한번 더 동맹 체크 한번 해야 되고요. 어제 악몽이 한번 있습니다. 이러면서 다른 사람이었거든요. 일단 탱크가 자꾸 전진하고 있죠. repair 해주면서 wraith도 repair 한번 해줘야 되고요. 이후에 탱크가 더 달려오면서 marine들과 wraith 계속 와야 됩니다. 완전히 쪼이기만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그렇죠, 쪼이기거든요. 에스씨브이 하나. 야 근데 삼 탱크와 여기 일 탱크 골리앗 세 기, wraith 네 기입니다. 아 이상빈 선수 일단 골리앗들만 나올 때가 아니거든요 지금. 아 일단은 지금 문제 탱크 끊어보려는 모습인데 아 골리앗들 잡힐 때마다 마음 아픈데 일단 쓰리 factory에서 골리앗들 계속 생산만 해주고 있는 지금 이상빈 선수, 배창민 선수로서는 탱크와 그냥 wraith만 계속 찍어주면서 에스씨브이는 한두 마리씩 찍어주고 있고 뭐 추가적으로 앞마당까지는 안 가는 모습인데 일단 탱크가 이제 점점 쌓여요. 이제 사 탱크 사 탱크거든요. 아 골리앗 찍어서 dropship 아니면 변수가 없어요. 이거는 dropship이 본진에 안 들어가는 이상 힘들어지거든요. 정면 쪽 어떻게 뚫 생각이죠? 골리앗으로만 지금. 일단 탱크는 계속 쌓이고 있거든요. 지금 오 탱크까지. 이제 배창민은 앞마당 command center까지.
앞마당 command까지 그쵸 올리죠. 이제 사백 원 됐거든요. 앞마당 땡깁니다. 이렇게 쪼여놓으면서 아예. 야, 지금 미클랜 배창민 이상빈을 잡아놓나요? 이상빈을 잡나? 이상빈 선수가 굉장히 미친 잘하는 선수였거든요. 이 선수 굉장히 잘하는 선수인데 모클랜에서도 다승 일 위를 먹고 있는 선수인데 지금 배창민 선수의 쪼이기에 지금 당황할 수밖에 없거든요. 앞마당은 못 돌아가죠. 이제 barracks까지 들어올린 상태에서 탱크는 또 찍어주면서 이제 팩토리 뭐 두 개라든지 아니면 뭐 그냥 한 개에서만 찍고 뭐 cloaking 개발을 하던지 일단은 컨트롤 타워까지 알았습니다. 아, cloaking까지 됐어요. 아카데미가 스캔이, 아, 스캔 없어요. 아, 스캔 이제 다는데 이것도 에스씨브이 턱가내죠. 아, cloaking 개발돼서 또 에스씨브이 잡히죠. 와, 언제 또 cloaking까지 개발을 했고 no scan. 아, 이거 이상빈 선수 일단 본진 쪽에서 좀 흔들릴 수밖에 없죠. 지금 에스씨브이 계속 잡히고 일단 레이스 세 기 가지고 열심히 쫑쫑 쏩니다. 스캔, 그렇죠. 이제 완성됐죠. 그럼 빼야 되고요. 야, 기가 막히게 빠지고요. 그렇죠. 와, 기가 막히게 또 뺍니다. <coughs> 레이스 하나 더 있고요. 탱크 올라갈 필요가 있, 있나요? 그냥 올라갑니까 설마? 아, 그냥 들이댑니까? 탱크 오탱크가? 그냥 쪼여놓고만 있어도 좋거든요. 앞마당만 못 먹게 해도 좋은 상황인데 오히려 갈 필요가 없거든요. 상대 앞마당만 안 줘도 되기 때문에. 그쵸. 자신은 앞마당 돌리면서 그냥 뭐 팩토리 늘리면서 스캔 달고 병, 에스씨브이 찍으면 되기 때문에. 그렇죠. 탱크들은 계속 와야 됩니다. 일단은 이쪽 언덕 탱크 시야 리페어 한번 해야죠. 살리, 일단 레이스 가서 또나 레이스 레이스. 아, 일단 한 마리 잡혔고요. 한번 뚫어보나요? 일단 지금 vulture까지 나온 다음에 이거 뚫릴 수 있겠는데요. 아, 이거 탱크 좀 오버 쳤는데, 그쵸, 이거 뚫었죠, 이상빈 선수가. 야, 이거 이상빈이 뚫어냈어요. 이러면 와, 역대박 터지면서 지금 탱크 다 때려잡았고 탱크 하나밖에 없거든요. 추가적으로 탱크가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너무 전진 배치돼 있었거든요. 야, 일단 지금 역으로 지금 옵니다. 지금 골리앗들. 야, 일단 오히려 역으로 러시 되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탱크가 없죠. 원팩이기 때문에. 아, barracks까지 깨졌어요. 와, 이상빈 선수의 역러시. 근데 이거 사실상 이거 너무 무리했거든요. 그냥 이쪽에서만 시즈 모드 한 다음에 앞마당만 못 내리게끔 해도 되는 상황이었는데 배창민 선수가 괜히 오버하다가 지금 이런 꼴이 났거든요. 지금. 그래도 스캔이 없기 때문에 레이스 가지고는 막아주고 있어요. 왜냐면 스캔이 지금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스캔 있어요. 일단 뿌려야죠. 아, 스캔 없었고요. cloaking 풀린 걸 잡아줬고요. 판자띠님, 바뿌야님 안녕하세요.
안녕. 일단은 탱크 두 대가 있고요. 마인드 심어주면서 앞마당 돌리면서 일단 팩토리 세 개에서 병력 찍고 있는 이상빈 선수와 배창민 선수는 지금 원팩에서 이제 투팩 올라가고 뭐 쓰리팩까지 올라가면서 병력을 많이 찍어야 됩니다. 일단 쓰리 팩토리까지 아 들어옵니다. 이러면서 지금 탱크가 에스씨브이 그쵸 들이대야죠. 일단은 막아야 되거든요. 근데 문제는 여기 마인 마인 터지나요? 마인 마인 아 마인 터졌는데 그래도 피 빨피 그래도 막아내네요. 야, 일단은 에스씨브이 역시 최종 병기예요. 에스씨브이 브로킹 역시 대단합니다. 이 에스씨브이는 무슨 최종 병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병력이거든요. 이제 에스씨브이 다시 한 번 나오면서 팩 세 개, 이상빈도 마찬가지로 마당 돌리면서 세 개에서 병력을 돌려줍니다. 일단 정신이 없죠. 지금 에스씨브이 세 마리가 놀고 있고 지금 뭐 엄청나게 에스씨브이 놀고 있거든요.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여섯 마리. 좀 이상빈 선수가 에스씨브이가 돈을 안 캐는 게 여섯 마리입니다. 약간의 논땡이를 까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일단은 직원을 잘못 채용했지만 그쵸, 정신 차렸죠. 그쵸, 직원이 약간 논땡이 쉬는 시간 타임을 맞았다가 정상적으로 일을 합니다. 그래도 일단 앞마당과 뭐 본진 돌려 스캔 달면서 사 팩까지 올라가면서 문제 여기 쪼여진다면 노답이기 때문에 그렇죠. 일단 언덕에다가 탱크 시즈 모드 풀고 약간 진출해야 되거든요. 쪼여지면 더 큰일 납니다. 근데 vulture 들어오면 됩니다. 마인 심어야죠. 저 마인들 마인 그쵸 제거해주면서 이 투탱크 치워야 됩니다. 투탱크 정도는 치울, 치울 수 있거든요. 이거는 투탱크 무서워서 못 들이댈 수도 있고, 일단은 지금 barracks 앞쪽에다 주면서 시야 확보용으로 and 추가적으로 병력 골리앗 내려오면서 이상빈은 추가적인 command center가 올라갑니다. 야, 일단 지금 탱크 그쵸 일단 끊어야죠. 하나씩. 배창민도 탱크 두 대 터졌고, 또 언덕 쪽 이거 시야 안 다나요? 야, 더 내려 탱크 일단 또 와요. 근데 오는데 여기 삼 탱크거든요. 야, 점점 쪼여집니다 지금. 점점 쪼여집니다 지금. 쪼이기 계속해주고 있죠. 일단 지금 사 팩, 오 팩토리. 야, 일단은 쪼여진다면 이상빈 선수가 이러면 좋거든요. 쪼이고 멀티 가져가면 되기 때문에. 야, 이거 이상빈 선수가 역전을 했습니다. 지금 플레이가. 야, 탱크도 계속 하나씩 잡히고 있죠 지금. 거리 싸움에서도 지는 것 같아요 지금. 야, 지금 계속 잡히고 있죠 지금. 야, 이상빈의 역시 이상빈 태태전 잘합니다. 일 승만 더하면 팔 승 삼 패인가요? 사 패거든요. 팔 승 고지를 가기 일보 직전이네요. 야, 또 탱크 무한시즈 모드 설마 뚫기 배창민 vulture 먼저 가고 뚫어야 되는데 에스씨브이와 함께 지금 들이댑니다. 일단 뚫어도 불리해요. 이상빈이 멀티가 돌아가기 때문에 그렇죠, 못 뚫어내죠. 야, 탱크 진짜 많아요. 언덕 원탱크 그리고 육 탱크 이제 시즈 모드 풀고 뒤에 오는 병력들 들어가나요? 설마 그냥 뒤로 빼나요? 야, 그냥 뒤로 더 뺍니다. 약간 살짝.
아, 에스씨유 피해가 너무 크고 있고요, 지금. 야, 배창민 선수 이걸 진, 진다면 약간 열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아, 이걸 왜 질까 고민했을 텐데, 야, 지지 선언하면서 일 대일 동점 스코어 만들어주는 모클랜의 이상빈 선수입니다.